미드 신지드를 보고 자크를 한단 말이야? 모르겠다, 그냥 하자. 무조건 밴해야 되는 게 사실 없어요. 뭘 만나도 힘들기 때문에 그냥 대충 밴합니다. 신지드로 라인전을 이길 생각하지 마세요. 아, 야, 오른하면 안 돼! 딜 누가 넣을 거야! 아니, 이러면 그냥 돼지들만 덩실덩실 거리는 거잖아. 아지르 다 조졌다. 모르겠다, 그냥 가자. 대충 모르겠다, 그냥 하자. 어. 오른은 근데 방어막이야. 잠깐만요, 오른님! 그 방어막이에요! 방어막 오른 좋나? 좋을 수도 있음. 기다려보셈. 씨발, 잘못 들었네. 아휴. 야, 그래도 이게 자야한테 비빌 새끼들은 많네. 그 부비적 부비적 할 챔프들은 말고. 라인 미는 건 못 막는데 아지르가 프리 파밍하는 게 좀 문제긴 해요. 땡겨서 뒤지게 맞고 밀어도 뒤지게 맞음. 그러니까 답이 없음. 그러니까 애초에 원거리 상대로 하면 안 되는 거다, 이런 챔프는 미드에서. 일단은 짬밥으로 한번 해볼게요. 괜찮아, 괜찮아. 그냥 밀어. 어차피 못 이겨. 평탄다치 맞아주면서. 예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리신한테 그냥 가자. 아이고, 여기 와드 박아주면 이제 기분 굉장히 나쁘거든. 안녕. 리신을 괴롭히자. 내 상대는 리신이야, 리신. 많이 때리세요. 아이고, 저 좀 집 가야 돼가지고 300만 보면 되거든요. 자, W 병사 사거리 표현하고 맞으면서 라인을 당겨줍니다. 하나 묻혀주고. 아이고, 아프다. 이렇게 하면 대규가 비슷하거든. 대충 이렇게 해야 돼. 미니언, 원거리 미니언만 할 때만 이제 맞아야 돼요. 그냥 쳐맞으면 안 돼. 그래도 아지르라 다행인 거야. 카시오페아였으면 난 다 찌했어. 난입이라서 슬쩍 긁어주고 맞아도 됩니다. 개문척. 아유, 수고하세요. 아니, 제가 요거는 진짜 많이 했어요. 쳐맞는 건 잘한다니까요, 내가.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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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고 빨리 밀고 빨리 밀고 가야 돼, 이제. 됐어, 됐어, 됐어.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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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 그래, 이렇게 딱 간지를 봐야 돼. 어쩔 수 없어요. 이렇게 살아남은 <laughs> 챔프예요. 어쩔 수가 없어. 인장강구 이유 뭐냐고? 충전형 물약 집을 많이 가거든. 이게 도란 반지를 사도 의미가 없어요. 라인전을 안 하기 때문에 물약이 계속 필요해. 집을 계속 가니까. 첫 템은 반드시 이걸 사줍니다. 운명의 재 필수템이에요. 라인 빨리 밀고 집 가야 되거든. 라일라이 간다고 아지를 못 이겨요. 이길 생각하지 마셈. 자, 7 찍었을 때 견제용으로 이 써라. 그렇지. 바로 bottom으로 뛰어. 나 한 입만 주라! 미안해. 나도 살고 싶었잖아. 미안하다. 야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끝났어요. 신속의 장화랑 이 운명의 재 뜨면 돼. 지저분하게, 지저분하게. 아, 게임을 왜 이렇게 족같이 하지 않는 애들 있잖아. 봇 dive. Bottom이 미단 정치할 수 있게 좀 해보자. Bottom이랑 미드를 싸움 붙이는 게 제일 좋거든. 자, 이걸 깔고.
나 죽었다. 좆됐다. 아! 아지르가 아직 마음 약하네. 이런 거 와주면 안 되지. 타워 쳤어야지 임마. 너 궁 없잖아. <laughs> 너 궁 없잖아. 가자. 그러면은 거의 돈 묻었어요. 리신도 오셨는데 Q를 못 맞추셔버리셨고, 자야가 지금 미드와 자크의 갱킹으로 한 4번 뒤졌잖아요. 그럼 이제 아지르랑 리신이 얄미울 수밖에 없어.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신지 미드 신지입니다. 정치를 이용하는 거예요. 쓰레쉬가 뒤를 안 봐, 이 친구. 미친놈이야. 뭐야 이거. 뭐 아지르도 왔구나. 난입이요. 자, 골 때까지 버티고, 자, 여기까지. 할 만큼 다 해드린 것 같습니다. 알아서, 어이구. 여기까지는 안 돼. 더 욕심내지 마. 자크야! 못 믿어서 미안하다! 근데 CS는 건드리지 마, 이 새끼야! 나 미드야! 아니, 암만 그래도 임마 CS를 건드리면 어떡해. 정글이, 라인 밥상에 먹는 건 이건 안 돼요. 이거는 아무리 법이 바뀌고 도덕이 바뀌었다고 하지만 이건 아닌 거야. 아니, 그러니까 이상한 그게 있어요. 미드나 원딜이 먹으면은 아, 뭐 그럴 수 있지 않은데 정글이 먹으면 좀 불쾌하더라고. 이게 옛날 사람이라 그런가. 찌째명의 <laughs> 네, 아이디가 <laughs> 조금 불건전하네요, 저 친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조기니까 타워으로 빼고 가면 됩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자크가 씨 나보다 센 것 같은데 잘 커가지고. 아니 우리 돼지들 어떻게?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 깔아주고. 유채 아니? 저 새끼 미친놈이네. 오르나 미안한데 뭐 안 될 것 같은데 이거? 어! 신지드 만판이 넘게 했습니다. 진짜 많이 했어요. 맞는 거 하나만큼 잘한다. 제가 괜히 알리스타 이런 걸 잘하는 게 아닙니다. 두들겨 맞는 거, 학창시절 때부터 맞는 거 하나만큼은 거의 국내 원탑. 신지드가 무빙은 잘 쳐야 돼. 이렇게 피해주면서 쇽. 뭐야 이건? 여기 날라이야. 못 쫓아와 멍멍아. 미친놈인가 이거? 너 못 쫓아온다니까? 와볼래 그러면은? 와봐. 아니비요. 피해주고요. 니가 맞으면 어떡해 미친놈아!
아이 싸놈 새끼! 아니 그 놀리면서 빠지려고 했는데. 아니 난 당연히 리신 Q 쏘는 거 보고 살짝 피했는데 오른이 맞아가지고 날 발로 까버리니까. 너 아리발 없지? 자, 아지르 스택 빼주고 W 빼주고 지금 갑니다. 계속 맞다이 까면 져요.
처치했습니다.
아지르가 또 피속이라 지저분하게 싸워줘야 됩니다. 슬쩍. 내가 먹을 수 있나? 개새끼 저거 막 금타 쓰는 거 봐. 영악한 놈. 뭐 막으러 오지도 않으시네 이제. 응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이거. 오!
제압되었습니다.
던졌다. 이게 신지드가 이래요. 던지기가 쉬운 챔프기도 함. 자야가 좀 딜이 나오네? 못 큰 게 아니구나. 하도 뒤져가지고 족밥인 줄 알았는데 세네. 아, 오른이 못, 그러니까 내가 1번에서 써야 됐는데. 뭐야 이거. 어? 내가 줘! 야, 이 쌍! 나 미드예요. 4kill이요. 미드인데. 아니, 미드 취급을 해달란 말이야. 나 서포터가 아니야. 뭐 잘하고 지랄이고 날 키워야지. 내가 킬이 이게 4kill이 뭐야. top이랑 미드면 황족들인데. 원딜이면 그렇다 치더라도.
아군이
어? 뒤졌다. 자, 공유치고. 안 맞게. 예, 봤어요, 저거. 아, 뭐 캐리는 아니지만 한 1.3인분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역시 저런 아이디 보면 닿지 않아서도 돼요. 정신병 있는 것 같아서 딱 봐도.